일본 봉건시대의 무사인 사무라이는 에도시기 초기에는 사무라이뿐만 아니라 백성 같은 서민 계급도 칼을 차고 거리를 활보했습니다. 하지만 에도시기 이후 사무라이에게만 두 자루의 칼을 차는 행위가 허용되면서 지금의 사무라이 이미지가 완성되었는데요. 당시는 왜 이렇게 무사나 일반 평민까지 칼을 차고 다니는 문화가 발생되었을까요? 칼을 차는 행위가 사무라이의 전유가 아니었던 에도시기. 무가사회는 집안의 가독을 장자에게 상속하는 것이 원칙이었기 때문에 첫째 이유들은 세상에 이름을 남길 출세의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출세의 길이 원칙적으로 막혀버린 구조적인 문제로 야기된 사회 문제에 대한 불만은 에도나 교토 같은 대도시에서 화려한 복장과 짙은 화장을 하여 남의 시선을 이끌며 길거리에서 강도, 폭행 등 사회적 문제를 일으킨 집단의 젊은이들을 가부키 모노라 불렀습니다. 불량스러운 젊은 층으로 치안이 불안해지자 전국을 통일하고 임진왜란의 주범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서민들로부터 무기를 거두어들이는 정책인 카타나 가리를 실행하기도 했죠. 그들이 착용한 칼은 무로마치 시대 이후로 거론되는 칼, 우치 가타나를 의미합니다. 평균 길이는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이상 되며 전투 중에 우치 가타나가 파손될 경우 보조무기로 급하게 사용된 육십 센티미터 미만의 상대적으로 짧은 와키자시를 이용했죠. 그래서 사무라이가 두 자루의 칼을 찬다는 의미는 우치 가타나와 와키자시 두 칼의 착용을 의미합니다. 가부키 모노들은 기이하고 화려한 모습을 경쟁하면서 삼척, 대략 구십 센티미터가 넘는 긴 칼을 착용하는 것을 유행시키게 됩니다. 당시 일본인 남성 평균 키가 백오십오 센티미터였던 것을 감안해 봤을 때 거의 일 미터에 가까운 칼을 허리에 차고 다니면 끝부분이 뒤꿈치에 닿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실전의 무기로서 가치를 잃어버렸고 일종의 패션 아이템처럼 사용되어 장대 같은 칼이라는 조롱을 받기도 했습니다. 전형적인 일본도 도신의 모습 중 휘어진 모습, 카리에라 불리는 완곡하게 휘어진 부분이 존재하는데 이 형상은 발도시 좀 더 재빠르게 도움을 줄 수 있게 고안되었다고 했죠. 하지만 시대가 지나면서 다이묘의 행렬 시 키가 크고 체격이 좋은 사무라이들을 선발해 행렬의 선두에 세워 그 위용을 뽐냈는데 그들의 큰 키에 맞춰 일반적인 크기보다 큰 카타나와 와카자시를 차고 절도 있게 행진했죠. 행진을 뽐내기 위해 카리의 형태의 검을 착용한 것이 아니라 곧은 직선의 칼을 착용했습니다. 젊은이들은 이 모습에 크게 감탄했죠. 그리고 이 모습을 따라하기 시작해 직선형 칼이 유행하다 보니 실전형 칼에 대한 거래가 점점 줄어들게 되었고 일거리가 줄어든 칼 제작 장인들은 기존의 칼을 직선형으로 개조해 판매했습니다.
실제로 유명한 도검 장인은 일시적인 유행임이 분명한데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명도까지 개조되고 있다며 안타까워했다고 했습니다. 전국시대 후기의 실전 전투를 경험했던 베테랑 잡병 조효들의 기록담을 기록한 조효 모노가타리란 책에서 이 우스꽝스러운 행위에 대해서 비꼬는 내용이 책에 실제로 존재하기도 했습니다. 실제 전투에 투입되었다던 잡병들 중에서도 유행에 따라 자신의 칼에 화려한 금과 은으로 치장을 하였는데 다른 병사들이 이것이 탐이나 잠을 자는 동안 목이 잘리고 칼을 도둑맞았다는 일화가 있을 정도였죠. 일부 병사는 고든 우치가타나를 전투에서 사용하다 고든 칼로 발도가 어려워 칼등이 아래로 하여 전투에 임했다 실수로 칼날이 아닌 칼등으로 적을 내려치다 칼이 부러져버려 도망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돈이 많은 서민과 돈이 없는 사무라이 모두 칼을 찰 수 있게 되자 누가 정말 무사인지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행색의 차이가 났고 돈이 없는 서민들은 완성도가 낮은 칼을 차고 다녔다고 하는데 이를 나라모노라 불렀습니다. 심지어 이런 칼도 못 차고 다닐 정도로 형편이 어려운 경우 대나무를 깎아 만든 가짜 칼인 타케미치를 소지하고 다녔다고 하죠. 천육백사십구 년 이월 십오일 도쿠가와 막부는 서민들에게 칼을 차고 다녀서는 안 된다는 공식적인 포고령이 내립니다. 이 규제는 점점 화려해지는 서민 문화 풍속을 단속하기 위함이었지 칼을 무서운 무기로 인식하거나 무사만이 차야 한다는 형태의 규제는 아니었죠. 그렇기 때문에 칼을 차는 행위가 생활 속의 문화로 취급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짧은 검인 와카자시에 대한 규제는 큰 제지가 없었기 때문에 농사꾼이나 상인이나 모두 이를 착용했고 여행 시에는 무겁지 않은 호신용 칼인 도우추 자시가 대단한 유행을 탔습니다. 이렇듯 정장에 넥타이가 빠지면 어색한 것처럼 공식적인 자리에는 반드시 와카자시를 소지해야 하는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이렇게 일본 문화 전반적으로 칼을 소지하는 행위가 일종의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남을 해치는 도구가 일종의 지갑이나 액세서리가 될 수 있는 그들의 문화는 단순하지 않았고 그들의 오랜 삶의 시간에 걸쳐 완성된 문화입니다.